안녕하세요, 왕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아이패드로 제품 스케치를 할 때 사용하는 앱과 어떤 툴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가장 먼저 저는 sketchbook이라는 앱을 씁니다. 아이패드에서 이제 여러 가지 스케치 툴들이 있는데 가장 이게 저와 잘 맞는 것 같아서 sketchbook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연필 모양의 형태로 생겼습니다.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캔버스가 뜹니다. 왼쪽, 위쪽, 오른쪽 눌러보시면 아래쪽에 네 가지 툴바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기본 구성을 살펴보면 왼쪽 툴바는 다양한 펜과 연필, 필기류의 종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설정, 그리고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이 같은 경우에는 영역 선택, 포토샵의 약간 매직봉 같은 툴, 그리고 형태를 바꾸는 반전하거나 위치를 옮기거나 이런 식으로 대칭을 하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이걸 눌러주시면 채우기인데 그냥 채우기, 그라데이션 채우기, 그리고 원형 그라데이션으로 채우기, 이런 등등의 툴이 있습니다. 그리고 눌러주시면 형태가 자죠. 이런 식으로 직선을 긋거나 타원을 만들거나 할 수가 있고요. 타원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를 조절하거나 원의 단축 사이즈를 조절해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게 데칼코마니인데요. 이런 식으로 좌우로 데칼코마니를 만들거나 상하로 이렇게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지금은 6개짜리인데 6개짜리로 이런 식으로 데칼코마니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10개로 하고 싶다. 10개로 해서 패턴 만들기에 되게 용이한 그런 툴입니다. 그 옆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기 스타일이라고 해서 직선을 쉽게 긋거나 아니면 원을 이렇게 쉽게 만들거나 아니면 네모, 직사각형을 그릴 수 있는 그런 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예측 스트로크라는 건데 처음에 이거 예측 스트로크 보고 많이 놀랐는데요. 이런 식으로 타원을 그려주게 되면 이 아이패드가 원을 예측을 해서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주면은 만들어주는데요. 이 수준이라고 하는 이거를 올려주면 올려줄수록 대충 그려도 더 만들어줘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대충 그리면 안 만들어줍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게 그리면 안 되죠. 그런데 높이면 이렇게 그려도 안 되네요. 높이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에 따라서 나는 한 이 정도만 보정을 받고 그림을 그릴 거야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타원을 그려주면은 맞춰주기 때문에 직선이나 타원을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같은 경우엔 사진을 추가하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엔 아이유를 그리고 싶어가지고 아이유를 이렇게 추가를 해서 이거에 이제 불투명도를 낮춰놓고 레이어를 위에다 올려서 이런 식으로 따라 그려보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툴입니다. 네, 좀 못 그렸네요. 그리고 그 다음 것 같은 경우엔 글씨를 넣을 수 있는 문자 툴입니다. 설명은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는 녹화 툴인데 저속 촬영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스케치를 해주면 제가 그린 스케치를 녹화를 합니다. 녹화를 해서 나중에 녹화한 내용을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툴입니다. 한번 볼까요? 라이브러리에 저장을 해주시면은 18초 동안 했던 제 기록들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체 화면으로 보는 그런 툴이고요. 네, 일단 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아요. 오른쪽에 있는 건 레이어 툴입니다. 레이어 툴 같은 경우엔 뭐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레이어의 순서에 따라서 아래에 있는 레이어는 위에 있는 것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색깔을 입히면 위에 선 이상을 침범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무튼 이로써 간단한 툴 강의는 끝내도록 하고요. 이 툴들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는 연필 같은 걸로 간단한 형태를 이런 식으로 대충 잡아줍니다. 자, 너무 안 보이는데 다른 걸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형태를 그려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형태 그린 거를 살짝 농도를 낮게 해서 위에다가 펜으로 따줍니다. 펜으로 이렇게 따주고요. 위에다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색칠할 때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이 레이어를 위로 올려줍니다. 그래야 색깔이 섞이지 않겠죠? 그래서 에어브러쉬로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슥슥슥슥 칠해줍니다. 이렇게. 근데 네, 이렇게 다 칠해줄게요. 이 부분은 윗면보다 더 어두운 부분이니까 조금 더 진하게 칠해줄게요. 한 이 정도 색깔 정도로 칠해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돌아가는 면이니까 살짝 어둠이 잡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색깔인 이 색깔을 스포이드로 뽑아주고 살짝 더 명도를 진하게 해서 윗부분을 이렇게 잡아줍시다. 이렇게 여기 하이라이트가 맺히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꺾이는 면이니까 진하게 한번 잡아줄게요. 좀 펜을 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우개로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줍니다. 이렇게 의도치 않게 삐져나왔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지워주고, 네, 레이어 하나를 추가를 해서 화이트를 칠해줄 건데, 화이트는 얇게 해서 불투명도를 낮춰서 옅게, 너무 얇은데 조금 더 이렇게 해서 두껍게 칠해주시고, 이 부분은 조금 더 빛을 많이 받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덧대서 칠해서 이런 식으로 덩어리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레이어 하나를 추가해서 이 레이어는 그림자를 칠해줄 건데, 그림자는 색깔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 색깔 아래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림자 검은색으로 영역 넓게 해서 슥슥 칠해주고, 바닥이랑 맞닿는 부분 한 번 더 슥슥, 한 번만 더 슥슥 칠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자도 그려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쉽게 덩어리를 표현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지금 개괄적으로 이런 덩어리 하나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런 재질 표현이나 아니면 다양한 것들에 대한 표현력을 익히시면은 좀 더 다채로운 것들을 화려하게 그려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